합천군은 2023년 공공비축 미곡에 대한 첫 수매를 시작하고 초매식을 가졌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사랑 가득 행복 듬뿍 2023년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초계면 적중면 청년회는 제1회 합천 운석충돌구 기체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합천군은 황가람 농업활력센터에서 제17기 새합천 미래농업대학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합천군은 적중면 합천 동부농협 산지유통센터에서 2023년 공공비축 미곡에 대한 첫 수매를 시작하고 초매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진행된 초매식은 김윤철 합천군수 등 약 60여 명이 참석해 올해도 무사히 공공비축미 매입이 완료될 수 있도록 기원했습니다. 군에 따르면 11월 7일부터 12월 7일까지 올해 공공비축 미곡에 대한 수매가 관내 매입 장소 약 115개소에서 한 달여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올해 건조벼 매입량은 작년 대비 대폭 감소했으나 총 8,290톤이 매입될 예정으로 이는 경남 시군 중 가장 많은 양입니다. 매입 품종은 새일미와 해담벼며 매입 가격은 통계청이 조사하는 2003년 10월에서 12월 수확기 전국 평균 쌀값을 조곡으로 환산해 결정됩니다. 매입 대금은 수매 직후 중간 정산금으로 40kg 1포당 3만 원이 지급되며 최종 매입 가격이 확정되면 연말까지 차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용주면 소재 농업기술센터에서 사랑 가득 행복 듬뿍 2023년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3일 동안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250여 명이 참여해 최선을 다해 김장을 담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윤철 합천군수와 군의회 의장 및 의원들도 방문해 김장 담그기에 동참하며 함께한 봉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농업기술센터 직원들이 정성껏 키운 배추와 장소를 제공했으며 바르게 살기 운동 합천군 지회에서는 배추 뽑기를 도와 김장 준비에 힘을 보탰습니다. 맛있게 담근 김장김치는 읍면 사무소를 통해 지역 내 독거노인, 부자가정 등 어려운 가정 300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윤철 합천군수는 따뜻한 마음으로 참여한 봉사자들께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초계면 적중면 청년회는 초계대공원을 시작으로 적중면 일원까지 2km를 걷는 제1회 합천 운석충돌구 기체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다양한 연령의 지역 주민 300여 명이 모여 합천 운석충돌구 안내와 건강 걷기 및 경품 추첨 등을 진행했습니다.
중요한 행사에서 개사를 하게 되어
운석충돌구 기체험 행사는 한반도 최초, 아시아 두 번째 운석충돌구라는 독보적인 지질학적 가치를 지닌 곳을 직접 걸어보며 합천 운석충돌구의 가치와 소중함을 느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초계 적중 면민 여러분. 또 이제 인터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이 거리를 기준으로 한 상권과 또 관광
이필호 초계면장은 앞으로도 합천 운석충돌구와 더불어 합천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행사가 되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민석 초계면 청년회 회장은 합천 운석충돌구가 기체험을 통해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황가람 농업활력센터에서 수료생과 관계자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7기 새합천 미래농업대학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새합천 미래농업대학은 206시간의 전문교육을 운영한 결과 55명의 새로운 농업인재를 배출하게 됐습니다.
사회 발전에 헌신적으로 봉사하였으며 11월 28일 농촌진흥청장 이국서.
올해 새합천 미래농업대학 과정은 2개 반으로 운영됐으며 딸기 수경 재배반과 종합작물반으로 구성됐습니다.
귀하는 중 교육생 자치활동설.
2007년부터 올해까지 1,138명의 수료생을 배출해 지역 내 선도 농업인 배출의 산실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다른 작물을 이래 농사를 지어 체험을 하신 분들
대학장인 김윤철 군수는 수료사에서 이 지역의 농업을 바꾸고 발전시키는 견인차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가 반갑습니다. 미래대학장 합천군수 김윤철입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미래농업대학 운영을 통해 전문 농업기술을 지속적으로 확대 보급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봉사활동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베트남에
합천군 간호사회는 합천군 종합사회복지관 대강당에서 관내 어르신 400여 명을 모시고 합천군 어르신 행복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남 여성단체 활동 지원 사업으로 경상남도 간호사회가 주최하고 합천군 간호사회가 주관했습니다. 관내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의 안녕이란 주제로 초청 강사의 건강 강좌와 함께 다양한 공연과 치매 안심센터 실버합창단의 재능 기부로 뜻깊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박수. 박수 많이 치면 누가 좋다고? 제가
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김윤철 합천군수는 축사에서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지원과 건강 증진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깥 날씨가 좀 쌀쌀하지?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합천에가 말씀을 오늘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 옷도 그렇고 어르신 행복 잔치를 맞아 어르신 여러분을 한 자리에 뵙게 되어.
합천군 간호사회는 간호사들 간의 화합과 소통, 지역주민 건강 증진 기여를 목적으로 2015년에 창립됐으며 보건기관과 관내 의료기관 간호사 70여 명의 회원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야, 야, 야. 근데 점심 때 전부 꿀에 밥을 말아 드시는 거 입에 딱 붙은.
합천군 청덕면 낙진권역 창조적 마을만들기 사업 운영위원회는 낙진공동문화센터에서 화합의 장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윤철 합천군수와 조삼수 합천군의회 의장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낙진권역 창조적 마을만들기 사업은 2018년부터 2022년까지 5년간 39억 원 규모의 사업비가 투입돼 한국농어촌공사 위탁을 통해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기초생활 기반 확충을 위한 낙진 공동문화센터와 낙진 어울림 광장이 조성됐고 지역 경관 개선 사업으로 낙진 쉼터를 조성했습니다. 또한 주민교육, 워크숍 등 주민 역량 증대 사업인 지역 역량 강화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낙진공동문화센터는 폐교된 낙진초등학교 부지를 새로 정비해 건립됐으며 주민들의 문화, 복지 서비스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합천군 지역개발지원센터는 2023년 시군 역량 강화 사업 사업성과 공유회 및 동아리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축제에는 200여 명이 참석해 성과를 발표하고 공유했습니다. 행사는 대양 풍물단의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사업 성과 보고, 2023년 한 해 동안 주민들이 참여한 문화, 예술, 체육활동 등 전시 및 공연을 다채롭게 선보였습니다.
지구의 홍보와 함께 거점 지구와
하루 축제
특히 동아리 활동을 통해 만들어진 마을 책자 및 사진첩 전시는 그동안 참여 단체들의 노력의 결과를 잘 보여줬습니다. 마을 만들기 지역 역량 강화 사업 프로그램으로 완성된 가회연동 마을의 아트테라피는 마을 주민의 초상화를 그림으로 승화시켜 가슴 뭉클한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이날 별들의 도시 은하의 국악 퍼포먼스, 색소폰 퀄텟팀의 연주 등 특별 초청 공연도 마련돼 완료지구 주민들의 유대감과 결속력을 다졌습니다. 사단법인 합천군 교육발전위원회는 군청 소회의실에서 이사 10명이 참석한 가운데 임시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이사회에서는 교육발전위원회의 핵심 사업인 남명학습관에 대한 정원 조정 및 전문업체 위탁 운영 연장에 대해 심의했으며 모두 원안 가결됐습니다. 김윤철 이사장은 오늘 논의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남명학습관이 명문 공립학원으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교육발전위원회는 지난 20년 동안 진행한 장학사업, 방과 후 학습 프로그램 운영 등 지속적인 인재 육성 사업을 통해 관내 중고등학교 진학 및 수도권 우수대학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합천 알림마당입니다.
합천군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겨울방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접수 기간은 12월 6일부터 16일까지로 관내 초중 고등학생 및 동일 연령 청소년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2024학년도 1학기 남명학습관 수강생을 선발합니다. 합격자 발표는 12월 19일이며 수업은 내년 1월 2일부터 시작합니다. 2023년 제5회 합천군 지방임기제 공무원 임용시험 접수를 받습니다. 응시 원서 접수는 12월 5일부터 7일까지며 합천군청 행정과의 방문 접수 및 대리 접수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